에스피소프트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김 대표입니다. 자, 오늘 에스피소프트가 지금 마이너스 영 점 칠육, 뭐 거의 보합세로 마감이 되긴 했는데, 일단은 지금 캔들 모양 자체가 지금 망치형 캔들, 음봉 캔들로 마감됐기 때문에 이 사실상 흐름이 썩 좋다라고는 볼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마감된 경우에는 내일장에서 추가적인 하락이 지금 나올 수가 있는 상황인데, 제가 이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거래량이 가장 많이 터졌던 이 캔들의 이 중심 가격이 대략적으로 지금 만 오천 원이죠. 이 만 오천 원 가격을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는 이 주가가 상승 흐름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계속해서 지켜보고 있는 상황인데, 또 한 번 이렇게 지금 고점 돌파를 두 번 이상 시도하고 실패를 했다 보니까 많은 주주분들께서 또 주가가 빠지는 거 아닌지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이 고민들을 많이 하고 계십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번 영상에서 다시 한번 에스피소프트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확실한 대응 전략 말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영상 다 보신 다음에 내일장 어떻게 대응할지 준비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제가 이번 영상에서 준비한 내용은 총 세 가지, 지금 한, 핵심 포인트 세 가지로 준비했는데요. 일단은 단기 대응 전략부터 좀 빠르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에스피소프트 지금 상장한 이후로 지금 딱 육 거래일, 칠 거래일 정도 됐죠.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지금 이렇게 상승 흐름으로 보이고는 있지만은 이렇게 또 음봉으로 마감하니까 또 어떻게 될지 굉장히 불안해요. 그쵸? 자, 이런 내용에서는 지금 분봉 흐름을 보시면은 좀 흐름을 좀 명확하게 알 수가 있는데, 자, 일단 여기서 거래량이 많이 터진 구간, 이 구간이 일단은 최종 방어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지금 대략적으로 만 이천 원, 만 삼천 원, 여기가 최종 방어선이고요. 그 다음에 한 번 더 올라가서 지금 횡보를 했던 구간, 이 구간 있죠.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 만 오천 원 구간이 또 한 번의 지금 이 차 저항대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금 흐름들을 보시게 되면은 한 번 이렇게 저점 지지하고 또 한 번 지지하고 이렇게 쌍바닥을 만들고 올라섰기 때문에 만약에 한 번 더 이 구간까지 내려오게 된다면은 이제 삼바닥이 되는 거죠. 이 삼바닥을 만들고 올라갈 경우에는 고점 돌파하면서 상승이 다시 한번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내일장 이렇게 지금 하락으로 마감을 했기 때문에 이 하락 추세가 이어지면서 제가 말씀드렸던 이 가격 구간까지 순간적으로 밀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기서 저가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반등으로 이어질 경우에는 우리가 이전에 만들었던 이만 원까지 돌파할 수 있는 큰 상승이 한 번 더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내일 가격에서 어디 가격을 지금 지지를 해주냐, 이 흐름에 따라서 굉장히 앞으로 흐름이 굉장히 크게 갈릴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만약에 주가가 그냥 뚫고 내려가 버리면은 그냥 하락으로 가는 거예요. 하락으로 가는데 제가 말씀드렸던 최종 방어선까지는 밀릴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밀릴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조금 손실이 크다 하신 분들께서는 이전에 만들었던 제 가격 이 만 오천 원을 이탈하면은 순간적으로 여기 밀리는 이 만 이천 원 구간에서 무조건 추가 매수를 해가지고 평단가 작업을 해 놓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여기를 찍고 순간적으로 반등이 나올 때 우리가 손실이 아니라 수익으로 나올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빠지는 구간 속에서도 미리 어디 구간에서 반등이 나올지, 우리가 어디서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는지, 어디까지 끌고 갈지 이런 대응 전략들을 미리 준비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히나 에스피소프트 같은 신규 상장 종목들은 더욱더 빠르게 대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러한 대응 전략들 정말 중요할 수밖에 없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우리 에스피소프트 주주님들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들께는 가장 빠르게 이러한 실시간 대응들을 전달드리기 위해서 제가 대응 문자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전부 다 이러한 내용들을 말씀드리고 있었습니다. 자, 오늘도 보시게 되면 제가 장 마감된 이후로 이렇게 지금 망치형 캔들로 마감됐기 때문에 긴급하게 대응 문자를 좀 보내드렸는데요. 이 최근에 이만 원 가격을 찍고 조정을 받는 국면에도 만 오천 원 가격선 잘 지켜주면서 상승 돌파 지속이 되고 있었다. 자, 그렇지만 오늘 오늘장에서 망치형 음봉 캔들로 마감되면서 내일장에서 소폭 하락하는 흐름이 예상이 됩니다. 예, 여러분들 근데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 우리가 이 만 오천 원 가격 정말 중요한 가격 포인트이기 때문에 여기를 이탈하기 전까지는 상승 추세는 지속이 될 수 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조금만 더 지켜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제가 총 이백이십 분께 보내드렸기 때문에 이 문자 받으신 분들께서 이 최근에 좀 아쉽게 고점 돌파 실패하고 오늘 이렇게 좀 빠지는 흐름으로 마감됐지만은 그래도 우리가 지켜줄 선은 지켜준다라고 했을 때는 다시 한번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국면에서 섣불리 대응하지 않고 확실하게 지금 상승 구간까지 끌고 가기 위해서는 이러한 중요한 가격선 포인트들을 전부 다 알고 있어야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도 이러한 대응 문자를 통해서 우리가 어디 구간까지 끌고 가고 만약에 어디가 깨졌을 때에는 다시 한번 추가 매수할 수 있는 포인트가 어디인지 이런 것들이 미리 준비되어 있다면은 하락이 조금 나오더라도 걱정 없이 우리가 지켜볼 수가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러한 대응 전략 지금부터라도 함께하고 계시다면은 여러 상단에 있는 제 연락처 구일삼구 오삼칠삼이다. 제 연락처로 에스피 시스템이라고 여러분들께 지금 갖고 계시는 이 종목명을 적어서 저한테 보내주시면요. 이렇게 지금 신규 상장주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막막한 상황 속에서도 제가 확실한 반등 포인트 전부 다 제시를 해드릴 거고, 반등이 나왔을 때 다시 한번 전고점 돌파할 수 있는지 아니면 맞고 떨어질 것인지 이런 내용들까지 제가 분석을 해가지고 최종적으로 여러분들 수익 볼 수 있게 제가 매도 포인트까지 전부 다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이렇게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 고점 잡고 밀리는 과정 속에서 아, 손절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또 추가 매수는 해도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굉장히 좀 머리 아프게 고민하셨던 분들, 이런 분들께서는 이제는 여러분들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에스피소프트 다섯 글자, 아니 여섯 글자죠. 이 종목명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보내주세요. 여러분들 지금 하고 계시는 고민들 제가 한 번에 해결해서 여러분들 수익까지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